저는 지금부터 턱걸이 1만 킬로를 땡길 겁니다. 그것도 24시간 안에 말이죠. 자, 여러분들의 1만 킬로가 어느 정도의 무게인지 짐작이 안 되실 건데 다 자란 아프리카 수컷 코끼리 한 마리, 소형 굴착기, 그리고 흑동고래 한 마리가 1만 킬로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과연 얘가 24시간 동안 턱걸이 1만 킬로를 들 수 있을까요? 저는 이번 챌린지를 시작하기 전 후로 몸을 비교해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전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십상남자 같죠? 에? 에? 다음은 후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도 꽉 차있는 모습인데 과연 끝나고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아, 그냥 5,000kg만 할까요? <laughs> 그냥 3,000kg만. 오케이. 가시죠. 그리고 이번 챌린지도 어김없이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해줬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1만 킬로가 어느 정도인지 제가 감이 안 잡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계속 해볼 건데 처음에 이렇게 할 겁니다. 일단 워밍업으로 좀 작은 무게로 시작해서 1RM까지 한번 찍어볼게요. 1RM 찍고 그 다음에 피라미드식으로 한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운이 안 좋으면 1kg로 10,000개를 <laughs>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안 되죠. 안녕 안녕. 너도 할래?
아, 저는 나가려고.
맞아.
그렇게 24시간 턱걸이 1만 킬로 챌린지가 시작되었습니다. 참고로 본인 몸무게는 제외하고 순수 원판 무게로 1만 킬로를 채우는 겁니다. 먼저 간단하게 워밍업으로 20kg부터 40kg까지 해줬습니다.
50 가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총 50kg예요. 내가 봤을 때 이게 1RM일 것 같은데?
제가 중량 턱걸이를 거의 3년 만에 하는데 그때는 50kg를 실패했었거든요. 과연 땡길 수 있을까요?
와우. 개묵직해. 저희가 이게 그냥 턱걸이 하면은 그래도 무겁잖아요. 근데 이 <laughs> 중량까지 추가하니까 와, 진짜 내가 세상을 업고 턱걸이 한 느낌이야. 진짜 역겹다. 벌써부터 어떻게 하지? 이번에 5kg만 더 추가해보겠습니다. 55kg 땡겨서 만약에 안 되면은 무게 낮추면서 할게요.
사실 50kg도 버거웠는데 5kg를 더 늘려버렸습니다. 제 몸무게와 15kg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과연 땡길 수 있을까요? 55kg를 시도했는데 턱을 못 걸어서 no rep으로 치려고 했는데 앞으로도 턱을 못 걸 시 no rep 처리해버리면 이 챌린지를 도저히 <laughs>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일단 턱 거는 거 말고 최대한 땡기는 걸로 쇼부를 봤습니다.
One more! One more, one more!
꺼지라! 그래도 애들이 있으니까 외롭진 않네요. 40으로 3개 4개씩 치고 있었는데 이게 확실히 저한테는 너무 고중량이어서 매달릴 때마다 손이 불타는 느낌이 나기 시작했는데요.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손이 찢어지면 진짜 이 챌린지 말아먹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30kg로 낮추고 진행해줬습니다. 근데 이게 해보니까 무게를 올리면 무거워서 손이 찢어질 것 같고 내리면 개수를 더 쳐야 돼서 손이 아픈 건 매한가지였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어느덧 1시간 정도가 지나 있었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현재 1000km 돌파했어요. 1000km 돌파. <laughs> 한 3000km까지는 가봐야 좀 가늠이 될 것 같아요. 지금 몸 상태가. 현재는 막 펌핑되거나 그런 거 없거든? 그냥 손만 좀 찢어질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좀 더 있어봐야 될 것 같다.
아니 1000km밖에 안 되는데 손이 이렇게 아프면 후반으로 가면 지옥 확정이고, 만약 손이 찢어지기라도 한다면 그건 진짜 불지옥 그 자체가 되기 뻔했습니다. 일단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이 챌린지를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쉬는 시간을 1세트당 5분에서 10분 정도로 잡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맨몸으로 빠르게 했을 때보다 펌핑은 덜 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보기만 해서는 지금 별로 안 힘들어 보이죠? 그래서 저의 위대함을 알려주기 위해 계속 서성거리던 수인이 붙잡고 중량 턱걸이를 시켜봤습니다.
이 새끼 제가 했던 30kg 한번 쳐본대요. 가자.
아, 형 저기 못 들어요.
아이씨!
아, 장난이야, 장난이야, 장난이야.
가볍다. 하나, 둘, 셋. 뭐하냐?
어떻게, 어떻게. 저 3개 했거든요, 형.
3개 했다고?
근데 어깨가 찝혔어요, 3번 다.
나의 위대함을 알겠지?
예, 형. 이제 제가 원하려면 형보다 많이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 원하는 몇 킬로 할 수 있는데?
한 45?
뒤질래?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노래 나온다.
오케이, 가자.
아, 뜨겁다.
60kg.
어머니 너무 뜨겁다.
가자. 60kg. 와! 와, 씨! 얘가 이걸 했어야 됐네, 이 챌린지를. 시작.
제가 이거 하면 형 인정해야 돼요.
이거 하면은, 나 여기서 챌린지 멈출게. 60kg. 과연.
저 그냥 살려줘요!
미친 새끼야!
하나, 둘,
셋, 두 개 더. Last one.
어.
형, 여자친구 생길 것 같아?
잘하시는데요? 여자친구.
내 얼굴 찍으라고.
남자친구 생길 것 같아요, 형.
어?
형, 여자친구가 형보다 중량 풀업 잘하면 어떡해요?
그러면 그때 생각해봐야지. 저 새끼 뭐하냐? 너 죽을래? 너 뭐해? 오, 씨!
아, 네가 이걸 했어야 했네.
오케이, 플란체로 1000kg 채우기.
와, 넌 진짜 가능하겠다. 5kg야? 와! 와, 씨!
생각보다 빡세.
내가 봤을 때 이 새끼들이 챌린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씨. 와! 와, 씨! 와, 와, 씨. 아니, 네가 챌린지를 해야지 왜 내가 하고 있냐. 진짜 챌린지를 해야 될 사람이 따로 있었네요. 5살 이상이나 어린 동생들의 괴물 같은 모습을 보니까 이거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원판을 다시 겹치기 시작했습니다. 왜 저는 항상 이런 기가 막히는 챌린지만 하는 걸까요? 에? 진짜 기가 막힐 것 같네요. 현재 30kg로 5개씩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손아귀에 힘이 딸려서 4개밖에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다 꺼져. 5개를 하려고 했는데 이젠 5개가 안 땡겨지네요. 이거 만약에 제가 3개 미만으로 떨어지면은 무게 낮추겠습니다. 아, 이게 계속 할 수가 없네. 확실히 쉽지가 않습니다. 오케이, 가자. 빠르게 치자, 빠르게. 빠르게. 집에 가야겠어. 이때부터는 진짜 철봉을 잡을 때마다 손이 칼에 베이는 느낌이 나면서 계속 제가 거부 반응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몸은 괜찮은데 손이 아파서 망설여지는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맨몸으로만 땡겨도 힘든데 이 30kg를 매달고 연달아 치니까 손바닥에 내구도가 닳는 것 같습니다. 아직 절반도 하지 못했는데 과연 얘 버틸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일단 지금 3시간 10분 정도 지났고 30kg를 정말로 많이 쳤습니다. 이게 <laughs> 100개 이상. 계산은 지금 제가 머리가 안 돌아서 못하겠고요. 일단 4095kg 쳤습니다. 지금 저녁인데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라방 종료하고 밥 좀 먹고 다시 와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진짜 생각을 잘하면서 해야 돼요. 왜냐면은 서둘러서 하면은 손바닥 다 찢어지고 체력이 분배가 안 돼가지고 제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밥 먹고 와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보충하러 떡만둣국을 먹으러 와줬습니다. 자, 일단 밥 먹으러 왔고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예, 제육 먹는데요. 제육만 지금 4명이에요. 징그럽잖아요. 그래서 저는 떡만둣국 먹으러 왔고,
목소리 안 하네?
개 잘생겼는데? 이거 여자친구 생길 것 같죠?
형 저는요? 형 저는요?
네. 어? 너 진짜 개똘충 생겼어. 이거 진짜 모자이크 해. 알았어, 알았어.
아, 형 진짜 그러지 마요. 맨날 저 그렇게 못생긴 얼굴 아닌데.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진짜 개못생겼다고 너.
아, 형 진짜 그러지 마요.
알았어, 알았어.
저
나이스, 신nice. 진짜 힘을 한 번에 쏟아야 하다 보니 체력 소모가 몇 배나 되는 것 같았습니다. 덕분에 밥이 <laughs> 정말 잘 넘어갔는데 이게 먹으면은 더 무거워져서 못 치는 거 아니냐? 어? 하지만 앞으로 24시간 안에 턱걸이 1만 킬로를 치르면 에너지 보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끝까지 다 먹어주고 지옥이 아니고 체육관으로 다시 돌아가 줬습니다. 자, 일단 시간이 19시간 45분 정도 남았는데 거의 한 4시간 정도가 지났습니다. 쟤네 가려고 하네요.
아, 형 빨리 해야죠. 빨리빨리 해야지 빨리빨리 끝나지.
너로 지금 못 가게 해줄까?
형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 형 오늘 끝나고 갈 거 아니에요?
못 끝낼 것 같아.
아, 근데 제 생각에도 형 못 끝낼 것 같아. 너무 늘어졌어 지금.
네가 밥 먹자 했잖아.
형이 먹자 했잖아요.
네가 먹자 했잖아.
형 근데 파이팅. 남은 6,000kg 잘 당겨야 해. 오! 오! 그리고 한 손으로 저 진짜
나 지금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하나는 다 올라올 것 같아요. 뭔지 아시죠? 이게 중량이 추가됐거든요? 홀리 쉣. 일단 20분 정도만 자고 다시 할게요. 아, <laughs>
진짜 이대로 다시 시작하면 만두가 다시 나올 것 같아서 20분 정도만 눈을 붙여주기로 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근육통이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전완근과 복근 쪽에 쥐가 나려고 하더라고요. 시간은 아직 많이 남았는데 뭔가 손이 버텨주는지가 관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고 일어나 폼롤러로 몸을 풀어준 다음 바로 다시 라방을 켜고 진행을 해줬습니다.
자, 2차전 갈 거고요. 거의 6시간이 지난 상태입니다. 시간으로는 지금 아마 9시 40분. 그래서 지금 몸 상태가 어떠냐면 솔직히 몸은 안 털렸거든요. 몸은 괜찮아요. 근데 손바닥이 문제입니다. 이 손바닥 내구도가 약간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만 더 하면은 진짜 터질 것 같고 끝내겠습니다. 스트레이트로 끝낼게요.
그렇게 2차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도 30kg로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아까 손아귀 힘이 털려서 4개로 줄었는데 확실히 밥을 먹고 자고 오니까 회복이 돼서 그런지 가동 범위가 죽었지만 다시 5개를 칠 수 있었습니다.
한다 했으면 하는 거예요. 에? 알겠죠? 제 눈을 보세요. 하는 거라고요. 아시겠죠? 알겠어요?
5000kg만 할까요? 어떻게 하지? 일단 계속 하긴 했는데 이게 진짜 손이 어떤 느낌이냐면 가죽을 벗겨서 불을 지른 듯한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손이 풀리면서 점점 가동 범위도 같이 죽어가고 있었는데 이게 보다 못한 제 친구가 안쓰러워서 그런지 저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줬습니다.
이거랑
뭐야? <laughs> 야씨, 이거 오랜만에 보는데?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야, 이거 자, 이거 한번 켜봐. 아, 이거 오랜만에 본다. 와, 나 산업체 할 때 이거 끼고 운동했었는데. 와, 아니. <laughs> 아니, 좋아요, 이거 진짜. 저 옛날에 이거 끼고 muscle-up 같은 거 훈련할 때 좋았거든요. 아, 이거 웃기다, 이거 오랜만에 보니까. 저는 진짜 못 견딜 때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1세트하고 바로 장갑 껴줬습니다. 미안합니다. 진짜 손이 진짜 너무 아팠어요. 이게 제가 정신줄을 놓고 하다가 갑자기 정신이 드니까 현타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서정훈 미친 새끼. 이 또라이. 왜 1만 킬로 한다 했어? 아, 조밥이네요. 에? 여러분들, 중량 턱걸이 1만 킬로? 별거 없네요. 이지. 에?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땡기면 끝나요. 땡기면은 그냥 하면 돼요. 만약에 힘들다? 그럼 좀만 쉬었다가 다시 땡기면 돼요. 땡기는 게 안 된다? 그럼 더 쉬세요. 손이 아프다? 그럼 붕대 감고 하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슈퍼챗 5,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완전
얼마 안 되지만 조금 보탭니다. 히읗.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첫 후원이네요, 오늘. 진짜. 아, 택시비 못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얼마 안 되다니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 너무 감사해요. 저 지금 들어갈게요. 와, 진짜 중량을 계속 치니까 토 나올 것 같았는데 후원이 들어오니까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토 나오려고 했던 게 다시 들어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24시간 챌린지는 라이브 방송을 키지 않으면 절대 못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라방을 켜고 진행하니까 소통을 하면서 할 수 있어서 덜 고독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렇게 시청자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하니 어느덧 절반을 넘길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거의 네, 한 이 정도 시간 지났습니다. 시간 지났고, 그 다음에 이거 보이죠? 기가 막힙니다. 이거 지금 이거 중반이에요. 아직 끝도 안 보여요. 근데 6495kg 했다. 진짜 절반 넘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6000대가 약간 마의 구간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후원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넘길 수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20kg 해서 한번 쳐볼게요. 드디어 본 게임에 들어갔습니다. 원래 밤을 새기 전에 끝내고 싶었는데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게 됐습니다. 이제는 30kg로 더 이상 땡길 수가 없어서 20kg로 5개씩 하기로 했습니다. 거의 1000kg에 제가 1시간이 걸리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새벽 4시까지 못 자겠네요. 뭐 어쩌겠어요. 계속 해볼게. 그냥 끝내고 가자. 끝내고.
오케이, 아시겠죠? 끝나고 갈게요 그냥 깔끔하게.
형님 슈퍼챗 3,000원 감사합니다. 그냥 연애하지 말아줘요. 챌린지 계속 보고 싶어요. 오랜 구독자로서 정농님의 비연애를 응원합니다.
이게 응원이에요, 저주예요?
갑자기 사람들이 꼴받게 해서 그냥 웃으면서 턱걸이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진짜 힘들어 죽겠는데 열받게 하더라고요. 과연 어떻게 될지 제 미래를 걱정을 하는 와중에 시청자분 중 한 명이 저에게 진지하게 질문을 했습니다.
형 보고 맨몸 운동 시작했는데 몸이 쓰레기였어서 푸시업 10개도 힘들고 풀업 한 개도 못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면은 일단 후원을 먼저 해보세요. 후원 해주시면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뻥이고 <laughs> 힘들죠 당연히. 운동 힘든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저는 이 마인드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할 수 있다라는 마인드가 아니라 무조건 해야 한다는 마인드로 했으면 좋겠어요, 운동을. 그러니까 뭐 몸이 쓰레기겠죠 당연히. 운동 안 했으니까. 사람마다 몸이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턱걸이 바로 5개, 6개 땡길 수 있는 사람 있고, 어떤 사람은 님처럼 이제 턱걸이가 하나도 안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해야 돼요. 그래서 후회 없이 그냥 해야 한다는 마인드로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운동을. 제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이거밖에 없어요. 막 무조건 할 수 있다는 말 저는 못해요. 그렇잖아요. 뭐 할 수 있는지 어떻게 알아 내가. 제가 보지를 않았는데. 해보세요 일단. 해보시고 오래 걸리더라도 뭐 계속 일단 해보는 거예요. 그냥 달리는 거야. 달려야죠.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다 저한테 안 된다고 했었어요. 물론 거기서 포기하면 쉬웠겠죠. 포기하면 이것도 왜 해요 제가. 이렇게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했었던 거는 그냥 그 사람들이 했던 말을 다 그냥 꺾어버리고 싶었어요. 그냥 부정하고 싶었어요. 저는 약간 그 사람들이 안 된다고 하면은 무조건 될 때까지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 하지 말라는 거 더 하고 싶고 하라는 거 하고 싶지 않고 그냥 청개구리였어요. 그냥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 지금도 저도 병신이에요. 저도 병신이고 해야죠. 일단 어떡해요. 파이팅 합시다. 어쩌겠어요. 살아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 너무 그러면 저 죄송한데 그 후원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가겠습니다.
사실 제가 해오는 챌린지들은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몸만 상하고 아무 의미도 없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런 챌린지가 생각이 나면 망설이지만 일단 해보려고 하는 편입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나이를 먹게 되면 아, 젊을 때 이런 걸 해볼 걸 이라는 후회를 하게 될까봐 무리를 해서라도 실행에 옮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조회수가 망해도 아마 저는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에게는 실행에 옮겼다는 게 삶의 의미였기 때문이죠. 그렇게 한참을 손을 불태워가면서 하다 보니 어느덧 고지가 눈앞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10시간이 지났습니다. 와, 쉣.
현재 8,495kg 쳤습니다. Shit the fuck이에요 정말. 최고다 진짜. 아, 나 졸려 미치겠다 진짜. 이제는 손이 아픈 것도 손이 아픈 건데 졸려가지고 지금 집중이 안 돼요. 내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몸 상태가 어떠냐면 팔은 괜찮거든? 팔은 괜찮은데 손바닥이 지금 진짜 다 뜯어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졸려요. 아, 미칠 것 같아요 진짜. 아, 무슨 무수면 챌린지 저번에도 했는데 한 번 더 한 느낌이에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새벽을 넘겨버리니까 멘탈도 터지고 하품도 같이 터지고 난리네요. 에? 8,000km를 넘긴 이후부터는 장갑을 낀 상태에도 불구하고 매달리고 내려오면 손바닥이 뜯겨져 나가는 고통이 밀려왔습니다. 이게 진짜 너무 아프니까 땡기기 직전까지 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마인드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 계속 시작하기 전에 혼잣말을 중얼거렸는데 이게 생각보다 효과가 좋았습니다. 이전에는 계속 철봉에 들어가기 전에 머뭇거렸는데 혼잣말을 하고 철봉을 잡으니까 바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가자. 할 수 있다. 야, 야. 고생아, 눈앞이다. 땡기자.
그렇게 계속 턱걸이를 치다 보니 어느덧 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9,095kg 쳤습니다. 드디어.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씨. 900kg 정도 남았다. 야, 13시간 30분 남았습니다. 아, 진짜 돌겠네요. 파이팅 해야죠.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와, 진짜 드디어 1000km만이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처음에 이거 진짜 할 수 있는지 긴가민가 했는데 어떻게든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이게 다 후원이 아니고 새벽까지 라방을 봐주고 있던 시청자들 덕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면 이 가동 범위가 <laughs> 정말 많이 아쉬운데 사실 저 때 정신이 없어서 턱을 다 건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계속 땡기고 땡기다 보니 드디어 마지막 세트를 남겨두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됐다. 끝낼까요, 여러분들? 야! 끝낼까? 6개 하면 끝나요. 20kg 6개 하면 120kg. 끝내겠습니다. 쥐어 짤게요, 그냥. 가자. 끝낼게. 가자. 땡겨.
이때 철봉을 딱 잡았는데 진짜 개 조졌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소나기부터 시작해 코어까지 완전히 다 털린 상태라 제가 철봉을 놓칠 것 같더라고요.
잠깐만. 덜 땡겼어. 이대로 안 돼. 하나 더 땡길게요.
와, 방금은 진짜 젖먹던 힘을 다해서 땡겼는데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끝내면 뒤가 찝찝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시도하기로 했습니다.
거의 한 11시간 12분 걸렸고요. 1105kg 되겠습니다. 와, 끝났다. 와, 끝났어.
자, 이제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를 비교해봤을 때 딱히 뭐 변한 게 없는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laughs> 후면부를 봤는데 아무래도 턱걸이 1만 킬로를 해서 그런지 등이 화가 나 있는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등이라도 화가 나 있어서 다행이네요.
그리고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화이트보드에 적었던 것들을 봤는데 55kg 1개, 50kg 1개, 40kg 17개, 30kg 187개, 20kg 171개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야, 진짜 다 꽉 채웠네요 그냥. 자, 이렇게 24시간 동안 턱걸이 1만 킬로 챌린지가 끝이 났습니다. 진짜. 제가 사실 이 컨텐츠를 기획했을 때 가늠이 안 됐어요. 왜냐면 제가 막 중량 턱걸이를 그렇게 많이 해본 것도 아니고 몇 킬로를 제가 땡길 수 있을지 진짜 몰랐기 때문에 진짜 재수 없으면 2.5킬로로 계속 땡겨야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20킬로 미만으로는 안 내려갔어요. 그래서 1만 킬로 턱걸이 챌린지 무사히 끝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이 재미가 있었거나 도움이 됐다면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끝까지 가는 남자 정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간다. 너 일부러 중량 추가했지?
아이씨, 너 JEONGUK이 형한테 안기고 싶어가지고.
영상 보자.
깻잎 개인연.
괜히 깨라니요 자꾸. <laughs> 개가 아닙니다.
아니, 너 머리 스타일이 깻잎이잖아 지금.
아니 근데 개인은 아니죠.